네, 안녕하세요. 평안하셨습니까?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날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셨죠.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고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은 더욱더 주님 안에서 거룩한 삶, 주님을 닮아가는 삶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8장 14절 말씀입니다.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아멘. 왜 좋은 땅에만 열매가 맺힐까요? 길가나 바위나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앗은 왜 열매를 맺지 못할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많이 어려움을 겪는 모습은 바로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앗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의 밭에 떨어졌고 심지어 자라기도 하는데 결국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안타까운 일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예수님께서는 이 가시떨기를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외부로부터 오는 직접적인 박해, 어려움, 방해 이런 것들보다 더 무서운 것이 바로 염려와 향락의 기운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겉으로 보기에는 신앙생활 잘하는 것 같고 염려 없는 것 같고 걱정하지 않는 것 같고 세상 것 쫓지 않는 것 같이 보이지만 그러나 속으로는 늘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생의 염려, 지속적인 세속적인 염려들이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입을까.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일용할 양식을 넘어서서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한 염려들이 우리의 염려의 대부분을 차지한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 없이 자신만을 위한 염려. 그래서 겉으로는 아무런 문제 없이 신앙생활 하는 것 같아도 결국 속은 그 염려로 인해서 병이 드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말을 하는 겁니다. 재물과 향락의 기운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물에 대한 욕심과 생의 향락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거죠. 더 많은 것을 모으기를 원하고 더 즐겁고 더 행복하게 살고 싶은데 그렇게 잘 안 되니까 속이 상하는 겁니다. 더 많이 얻지 못해서, 더 많이 즐기지 못해서 속상함과 억울함, 그것으로 인한 염려가 우리의 삶에는 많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결국 이런 사람들은 마지막 단계에 가서 결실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결국은 아름다운 생명의 열매가 우리에게 맺혀야 하는데 평생 예수를 믿으면서도 평생 염려하면서 살아서 결국은 평생 하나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삶이 되고 만다는 거죠. 내 인생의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어야 됩니다. 나를 지배하시는 분, 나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어야 하는데 우리는 너무도 쉽게 물질이 나를 지배하게끔 내 삶의 주인의 자리를 물질에게 내어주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자꾸 세상에 많은 염려와 재물과 향락에 기운이 막혀서 결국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염려를 많이 하는데 평생 염려하고 산다고 해서 행복해지는 것은 결단코 아니지요. 오히려 주의 말씀에 의지해서 감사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염려와 재물과 향락에 지배당하지 맙시다. 오히려 그것을 지배하며 살아갑시다. 나를 지배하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이 세상의 모든 염려와 재물과 향락을 오히려 다스리며 살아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행복을 누리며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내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게 하여 주시고 나를 다스리시는 분은 오직 주님밖에 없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에게는 철저하게 순종하지만 이 세상의 모든 염려와 재물과 향락은 우리가 오히려 다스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